한적한 산사에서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앉아 계실 때였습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새소리가 맑고 고왔는데 가까이서 들려오는 어떤 사람의 거친 목소리가 그 평화를 깨뜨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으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저 새의 지저귐과 사람의 말소리, 어느 것이 더 아름다운가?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지 보면 됩니다. 말은 마음의 창문이자 내면의 거울입니다. 아무리 겉모습을 꾸며도 말 한마디에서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말을 만들고 말이 다시 마음을 만든다고. 몇 년 전만 해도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했을 텐데 이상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말투에서 그 사람의 마음이 훤히 보이게 됩니다. 거친 말을 하는 사람의 속에 숨은 상처, 따뜻한 말을 하는 사람의 마음속 평화가 느껴지는 것 말입니다. 옛날이었다면 말은 그냥 소통의 도구쯤으로 생각했을 텐데 지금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바로 말 속에 담긴 그 사람의 마음, 그것이 운명을 바꾸는 힘이라는 부처님의 지혜를 말입니다. 그 시절 내 모습은 생각 없이 내뱉는 말들로 상처를 주기도 하고 받기도 했는데 오늘 내 모습은 말 한마디 한마디를 소중히 여기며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는 일에 마음을 쏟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마음의 꽃이니 아름다운 말로 세상을 향기롭게 하라. 오늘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정어에 대한 깊은 가르침으로 말투에 담긴 마음의 비밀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거친 말 속에 숨은 상처, 마음의 아픔이 만드는 가시. 어느 저녁 기원정사에 석양이 드리워졌을 때 한 제자가 괴로운 표정으로 부처님 앞에 앉았습니다. 그는 마치 가시덤불에 찔린 듯 상처받은 마음으로 조용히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저에게는 늘 거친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날카로운 말로 상처를 주는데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 사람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가시나무 옆에 핀 작은 꽃을 바라보시며 자비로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저 가시나무를 보아라. 왜 가시가 생겼을까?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다. 사람의 거친 말도 그와 같다. 마음에 상처가 많은 사람일수록 말의 가시가 더 많이 돋는다. 법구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은가. 상처받은 마음은 상처를 만든다고. 거친 말을 하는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과거의 아픔이 말을 통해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것이다. 그 사람을 미워하지 마라. 오히려 연민의 마음을 가져라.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았으면 그렇게 말할까 하고 말이다. 상처받은 사람은 상처를 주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아픔을 표현할 방법을 모르는 것뿐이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비난이 아니라 따뜻한 이해와 치유의 시간이다. 제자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거친 말 뒤에 숨은 아픔을 이해하게 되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때는 거친 말을 들으면 즉시 맞받아치곤 했을 텐데 지금은 그 말 속에 담긴 아픔을 먼저 보게 됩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저런 말을 할까 하는 연민의 마음이 먼저 생깁니다. 나무관세음보살. 욕설 속의 두려움, 불안한 마음이 만드는 갑옷. 새벽이 밝아오는 죽림정사에서 또 다른 제자가 부처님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마치 폭풍우를 견디는 나무처럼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욕을 자주 하는 사람을 보면 너무 불편합니다. 왜 그렇게 나쁜 말을 자꾸 하는 걸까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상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아침 안개 속에서도 굳건히 서 있는 소나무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저 소나무가 왜 그렇게 단단한 껍질을 가지고 있을까? 추위와 바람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다. 욕설도 그와 같다. 삶이 늘 긴장 상태에 있는 사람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마음의 갑옷이다. 중화함경에서 이르기를 두려움이 많은 자는 말도 거칠어진다고 하였다. 욕을 자주 하는 사람은 마음 깊은 곳에 불안과 두려움을 안고 있다. 세상이 자신을 공격할까봐 먼저 공격하는 것이다.
그들의 욕설은 분노가 아니라 두려움의 표현이다. 그런 사람을 만나면 화내지 말고 이렇게 생각해 보아라. 저 사람이 얼마나 불안하고 무서웠으면 저런 말로 자신을 둘러쌀까 하고 말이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비심이 일어날 것이다. 그때는 욕하는 사람을 보면 화부터 났을 텐데 지금은 그 욕설 뒤에 숨은 불안과 두려움이 보입니다. 저 사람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평화를 원하고 있을 텐데 표현할 방법을 모르는 것 같아 안쓰러운 마음이 듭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부정의 말이 만드는 어둠, 걱정이 굳어진 습관. 어느 따뜻한 오후, 기원정사 뜰에서 한 제자가 부처님께 걱정스러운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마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듯한 피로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 주변에는 늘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안 될 거라고 하고 걱정되는 일만 늘어놓습니다. 그런 말을 들으면 저까지 우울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구름에 가려진 태양을 바라보시며 깊이 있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저 구름을 보아라. 태양을 가리고 있지만 태양 자체가 사라진 것은 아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도 그와 같다. 마음속에 늘 걱정과 불안이라는 구름이 끼어 있어서 희망의 태양을 보지 못하는 것이다. 화엄경에서 말하듯 마음이 세상을 만든다. 걱정이 많은 사람은 모든 것을 걱정의 눈으로 보게 된다. 그래서 매사에 비관적으로 반응하고 부정적인 말이 습관이 되는 것이다. 그들은 일부러 남을 우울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 상태를 표현하고 있을 뿐이다. 그런 사람을 만나면 그들의 걱정을 덜어주려 노력해 보아라. 희망적인 말 한마디가 그들의 마음에 작은 햇살이 될 수 있다. 부정적인 말에 휩쓸리지 말고 오히려 긍정의 씨앗을 심어주어라. 한때는 부정적인 말을 들으면 같이 우울해졌을 텐데 지금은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걱정을 혼자 안고 살아가는지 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 따뜻한 말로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나무관세음보살. 험담과 비난의 뿌리, 낮은 자존감이 만드는 그림자. 석양이 지는 기원정사에서 한 제자가 부처님께 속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마치 상처받은 새처럼 슬픈 기색이 어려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험담과 비난을 일삼는 사람들 때문에 힘듭니다. 왜 그렇게 남의 흉을 보고 나쁜 말만 할까요? 들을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하늘에 떠오르는 별과 그 별을 가리려는 구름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저 구름이 별을 가리려고 하는 것을 보아라. 하지만 별의 빛이 약해지는 것은 아니다. 험담을 하는 사람도 그와 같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일수록 남을 끌어내려야 자신이 덜 초라해 보인다고 느낀다. 법화경에서 이르기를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자는 남도 사랑할 수 없다고 하였다. 험담과 비난이 많은 사람은 스스로에 대한 불만이 많은 사람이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기 어려워서 남의 부족함을 들춰내어 상대적으로 자신을 높이려고 하는 것이다. 그들도 진심으로는 인정받고 싶어 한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남을 깎아내리는 잘못된 방식을 택하는 것이다. 그런 사람을 만나면 화내지 말고 그들의 자존감을 높여줄 방법을 생각해 보아라. 그때는 험담하는 사람을 보면 불쾌했을 텐데 지금은 그 사람이 얼마나 자신에 대해 불만이 많은지 알 것 같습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해서 남을 미워하게 되는 것 같아 오히려 안쓰럽습니다. 나무관세음보살. 칭찬하는 마음, 여유로운 영혼의 아름다운 선물. 어느 봄날 아침, 기원정사의 꽃향기가 가득할 때 한 제자가 부처님께 감탄하는 마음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마치 아름다운 것을 발견한 듯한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자연스럽게 칭찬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참 좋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그들은 어떤 마음을 가진 사람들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정원에서 벌들이 꽃꿀을 모으는 모습을 바라보시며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저 벌들을 보아라. 꽃의 아름다움을 알아보고 그 꿀을 나누어 모든 이에게 단맛을 선사한다. 칭찬이 자연스러운 사람도 그와 같다. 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이다.
금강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은가. 마음이 비어 있을 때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다고. 자기 삶이 단단하고 마음이 평안한 사람은 남을 인정하는 것도 쉬워진다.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지 않기 때문에 남의 장점을 보는 것이 위협적이지 않다. 그들은 남의 성공을 자신의 기쁨으로 받아들인다. 남이 잘 되는 것을 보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다. 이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복을 부르고 좋은 인연을 만들어간다. 한때는 남이 잘 되면 은근히 질투했을 텐데 마음이 평안해지니 언제부턴가 남의 좋은 점을 먼저 보고 칭찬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제 마음도 더 밝아지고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는 것을 느낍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따뜻한 말의 향기, 평화로운 마음이 만드는 감로수. 어느 고요한 오후, 기원정사에서 한 제자가 부처님께 경외하는 마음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마치 향기로운 꽃을 만난 듯한 감동이 담겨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따뜻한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그 사람 주변에 특별한 기운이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말 한마디에서도 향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어떤 경지에 있는 분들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연못에 피어있는 연꽃을 바라보시며 깊은 감동이 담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저 연꽃을 보아라. 더러운 진흙에서 피어났지만 맑고 향기롭다. 따뜻한 말을 하는 사람도 그와 같다. 감정이 잘 정돈된 사람이다. 마음에 평화가 있는 사람은 말 한마디에서도 그 향기가 난다. 유마경에서 이르기를 마음이 청정한 자의 말은 감로와 같다고 하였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안다. 화가 나도 거친 말로 표현하지 않고 슬퍼도 부정적인 말로 남을 힘들게 하지 않는다. 대신 상황을 지혜롭게 받아들이고 따뜻한 말로 치유한다. 이런 사람들의 말은 듣는 이의 마음을 평안하게 만든다. 마치 시원한 바람이나 따뜻한 햇살처럼 자연스럽게 위로가 된다. 그들의 존재 자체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복이다. 그때는 감정이 일어나면 그대로 말로 표현했을 텐데 수행을 하다 보니 언제부턴가 마음을 한번 다스린 후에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 말도 더 부드러워지고 상대방도 마음을 열고 들어주는 것을 느낍니다. 나무관세음보살. 한 제자의 깨달음 이야기. 한 제자가 있었는데 그는 어려서부터 말이 거칠기로 유명했습니다. 화가 나면 욕을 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험한 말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를 피했고 그는 점점 더 외로워졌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부처님의 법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말이 마음을 만들고 운명을 바꾼다는 가르침을 들었을 때 그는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불행한 인생이 바로 자신의 말 때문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부터 그는 마음속으로 나무관세음보살을 염송하며 자신의 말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화가 날 때마다 말하기 전에 먼저 마음을 가라앉혔습니다. 거친 말이 나오려 할 때마다 한 번 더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매우 어려웠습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은 좋은 말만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그를 피하던 사람들도 다시 친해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자신의 마음도 평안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는 부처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말을 바꾸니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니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정말로 말이 운명을 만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처럼 말을 바꾸면 삶 전체가 달라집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정어 수행법. 부처님께서는 바른 말을 하기 위한 구체적인 수행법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말투가 바뀌고 마음도 평안해집니다. 첫 번째는 말 전에 마음 살피기입니다. 무슨 말을 하기 전에 먼저 내 마음 상태를 점검하세요. 지금 화가 나 있는지, 짜증이 나 있는지, 걱정이 많은지 살펴보세요. 그리고 나무관세음보살을 3번 염송하며 마음을 가라앉힌 후에 말하세요. 두 번째는 상대방 마음 헤아리기입니다. 내가 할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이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지 도움이 될지 미리 생각하고 말하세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는 말이 진정한 소통입니다. 세 번째는 매일 좋은 말 연습하기입니다.
하루에 적어도 5번은 칭찬이나 감사의 말을 하겠다고 다짐하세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같은 따뜻한 말을 의식적으로 사용해 보세요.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나무관세음보살. 언어업장의 정화, 말로 짓는 업과 과보. 모든 말에는 업력이 있습니다. 선한 말은 선한 과보를, 악한 말은 악한 과보를 가져옵니다. 이것이 바로 언어업의 법칙입니다. 거짓말, 이간질, 욕설, 험담은 모두 악업을 짓는 일입니다. 이런 말들은 즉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결국 자신에게도 돌아옵니다. 반대로 진실한 말, 화해시키는 말, 부드러운 말, 의미 있는 말은 선업을 짓는 일입니다. 업장을 정화하려면 먼저 나쁜 말을 멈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좋은 말을 해야 합니다. 과거에 나쁜 말로 지은 업장은 참회와 좋은 말로 상쇄할 수 있습니다. 매일 저녁 하루를 돌아보며 나쁜 말을 하지 않았는지 반성하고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다면 진심으로 참회하세요. 그리고 내일은 더 좋은 말을 하겠다고 발언하세요. 그때는 말의 업력을 몰라서 함부로 말했을 텐데 지금은 말 한마디도 신중하게 하게 됩니다. 말이 곧 업이고 운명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마음의 정원 가꾸기, 내면의 평화가 만드는 아름다운 말. 말은 마음의 열매입니다. 좋은 열매를 얻으려면 마음이라는 정원을 잘 가꾸어야 합니다. 마음에 평화가 있으면 말도 평화롭고 마음에 사랑이 있으면 말도 사랑스럽습니다. 마음의 정원에서 잡초를 뽑아야 합니다. 분노, 질투, 원망, 불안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이 바로 잡초입니다. 이런 감정들이 말을 거칠게 만듭니다. 명상과 기도로 이런 감정들을 다스려야 합니다. 그리고 좋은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자비, 지혜, 감사, 기쁨 같은 긍정적인 감정들을 기르세요. 매일 감사한 일을 3가지씩 찾아보고 남을 위해 기도하고 좋은 책을 읽으며 지혜를 쌓으세요. 마음의 정원이 아름다우면 거기서 나오는 말도 아름답습니다. 향기로운 꽃처럼 듣는 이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이 나옵니다. 나무관세음보살. 삼보에 귀의하는 마음으로 실천하는 3가지 말공부. 부처님의 정어에 대한 가르침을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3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루 3번 좋은 말하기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에 각각 한 번씩 의식적으로 좋은 말을 해보세요. 가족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고, 동료에게 고맙다고 하고, 만나는 사람에게 칭찬 한마디를 건네세요. 하루 3번만이라도 좋은 말을 하다 보면 점차 습관이 됩니다. 두 번째, 나쁜 말 멈추기 연습입니다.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날 때 즉시 말하지 말고 마음속으로 나무관세음보살을 염송하세요. 그리고 이 말이 정말 필요한지, 다른 방법으로 표현할 수는 없는지 생각해 보세요. 나쁜 말을 멈추는 것만으로도 큰 공덕을 쌓는 일입니다. 세 번째, 저녁 반성 시간 갖기입니다. 잠들기 전에 오늘 하루 어떤 말을 했는지 돌아보세요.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지 않았는지, 거짓말이나 험담을 하지 않았는지 점검하세요. 잘못한 것이 있다면 참회하고, 잘한 것이 있다면 그 공덕을 모든 중생과 함께 나누세요. 나무관세음보살, 반야의 빛이 비추니 말 속에 담긴 지혜의 힘. 반야심경에서 이르기를 지혜가 있는 자의 말은 중생을 깨우친다 하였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말을 통해 전해집니다. 그때는 말을 그냥 습관적으로 했을 텐데 부처님의 가르침을 알고 보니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말이 상처도 주고 치유도 하며 절망도 주고 희망도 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생각 없이 내뱉은 말들이 많았을 텐데 언제부턴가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이 말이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지, 내 마음은 어떤 상태인지 먼저 살펴보게 됩니다. 과거라면 감정이 일어나는 대로 말했을 텐데 이제는 감정을 다스린 후에 지혜로운 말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니 말도 더 부드러워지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삶의 모든 순간을 평안하게 만들어 나갑니다. 말투가 바뀌니 마음도 바뀌고 마음이 바뀌니 운명도 바뀝니다. 오늘 이 가르침을 다시 돌아보면 모든 것의 시작은 내 말을 점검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거친 말은 부드럽게, 부정적인 말은 긍정적으로, 비난하는 말은 칭찬하는 말로 바꾸는 것. 이 모든 것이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복을 부르는 부처님의 지혜입니다.
괜찮습니다. 오늘 당장 완벽한 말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도 충분히 노력해 오셨습니다. 나무관세음보살의 자비로 조금씩 바꾸어 가면 됩니다. 잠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나무관세음보살을 3번 염송해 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부터 더 좋은 말을 하겠다고 다짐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이 바뀌면 마음이 바뀌고 운명이 바뀐다. 오늘 여러분이 말을 바꾸시는 것이 곧 새로운 인생의 시작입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말투는 정말로 그 사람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그 사람의 운명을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른 말을 하는 자에게는 바른 복이 따른다. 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 모든 관계가 아름다워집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조용히 실천해 보십시오. 화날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기 전에 상대방 마음을 헤아리고 하루에 3번은 좋은 말을 해보세요. 이런 작은 노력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오늘도 말 한마디를 소중히 여기시는 여러분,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지혜로운 삶을 사시고 계신 겁니다. 거친 말 대신 부드러운 말을, 비난 대신 칭찬을, 불평 대신 감사를 표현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완벽한 하루입니다. 때로는 실수로 나쁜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감정이 앞서서 후회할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나무관세음보살의 자비심으로 반성하고 더 나은 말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말을 할 때는 그 기쁨을 나누고 실수한 말이 있을 때는 진심으로 사과하며 좋은 말을 들었을 때는 감사하고 나쁜 말을 들었을 때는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살아가세요. 그렇게 살다 보면 말로 인한 모든 갈등이 사라지고 평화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실 때 마음속으로 나무관세음보살을 3번 염송하며 오늘 하루는 좋은 말만 하겠다고 다짐해 보십시오. 그리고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나무관세음보살을 염송하며 오늘 하루 좋은 말을 했는지 반성해 보십시오. 나무관세음보살. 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말을 자주 하시나요? 오늘의 부처님 가르침으로 어떤 말 습관을 바꿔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다짐이 또 다른 분에게 큰 영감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정어에 대한 지혜가 모든 분들의 말과 마음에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거친 말이 나오려 할 때마다 나무관세음보살을 염송하여 마음을 다스리고 좋은 말을 할 때마다 나무관세음보살의 자비를 생각하며 하루를 마무리할 때마다 나무관세음보살께 그 공덕을 회향한다면 어떤 말도 공덕이 되고 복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와 관세음보살의 가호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말 한마디의 소중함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아름다운 말로 세상을 밝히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연등지혜 채널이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